안녕. 저는 지금 출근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봤어요. 앞머리가 오늘은 조금 망한 것 같네요. 안녕. 이거 먹어봤어요? 엄청 커요. 이거 주인님이 준 건데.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 어, 맞아요. 안 어울려. 특이하다.
오, 이야, 멋지다.
원래 안 먹으려고
그,
안 좋아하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그,
그,
감사합니다.
영상 찍어.
네, 이런 거 올리는 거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얼마예요? 여우 사마귀예요. 주인을 제가 보내줄게요.
이거 얼마라고요?
얼마야?
7,800원이요?
아, 아니야, 돈 줘야 돼.
7,300원씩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달비가 2,000원이거든요.
네.
4명 해서 500원씩.
7,300원.
모임 그리고 온천 관련 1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107명입니다. 경남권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산 영등포 공원 관련 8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총 26명.
아, 네네네.
출산, 육아 등의 권리를 보장하지 않는 이런 집단 갑질이 자리 잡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지만 매일 느껴야.
안녕 여러분, 참새봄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외출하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택배가 막 많이 오는 스타일이 아닌데 최근에 생일도 있고 해가지고 생일 선물이랑 좀 제가 <laughs> 요즘 브랜드사로부터 다양한 단순 협찬 선물을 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하나씩 이제 풀어볼게요. 제가 택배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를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이런 거 처음 찍어봐서 굉장히 설레네요. 우선 첫 번째 박스는 논픽션 박스입니다. 굉장히 핫한 논픽션이죠. 여기 생일이라고 happy birthday 카드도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종이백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센스 있네요. 논픽션이 되게 디자인이 되게 예쁘잖아요. 디자인이 되게 감각적이어서 그걸로 유명하다고 알고 있고, 물론 되게 제품력도 좋은지는 제가 아직 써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우선 너무 패키징은 진짜 예쁩니다. 짠! 얘가 논픽션 상탈크림 핸드크림. 이렇게. 이 핸드크림이 요즘 이솝 핸드크림보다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패키지가 진짜 예뻐요. 이 감각적인 뭔가 갬성갬성한 이 핸드크림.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얘는 짠! 짠짠짠! 이거는 레어카인드입니다. 짠! 레어카인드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레어카인드 그 over smudge lip tint, over smudge lip tint 이렇게 6가지 컬러, 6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써볼게요. 짠! 하나 발라볼까요? 하나 그냥 발라봐야겠어요. 지금 제가 립을 바르긴 했는데 제가 지금 바른 립도 너무 최근에 써봤는데 너무너무 예뻐서 지금 요즘 완전 최애 립으로 자리 잡은 립인데 제가 이거 외출할 때 가져가려고 꺼내놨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이거. 이게 헤라. 헤라 Sensual Spicy Nude Volume Matte. Sensual Spicy Nude Volume Matte의 샤워 토마토라는 컬러인데 이거 너무 컬러 예뻐서 너무 요즘 진짜 손이 자주 가는 립인데 이걸 지금 발랐거든요. 그 위에 하나 더 발라볼게요. 이제 코랄코랄 할 것 같은데 이걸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Whenever 컬러예요. 초콜릿 냄새 나네. 되게 차분한 코랄 베이지네요. 짠! 이런 컬러입니다. 한번 이거 제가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인데 오늘 제가 화장 되게 옅게 했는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냥 지금 바른 거 위에가 발라볼게요. 예쁜데요? 딱 차분한 약간 되게 쿨 다운된 코랄 컬러예요. 진짜 차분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라고 해야지? 제가 만지코랄 엄청 잘 쓰는 것처럼 그 느낌으로 데일리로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비슷한 발색입니다. 이런 컬러예요. 입술이 되게 편하네요. 매트한데, 매트까지는 아니고 그냥 벨벳한 마무리감인데 입술 되게 편해요. 가볍고. 다음 제품은 이거입니다. 스킨앤랩. 스킨앤랩. 대박. 이거는 프레스 키트예요. 대박.
대박! 인생 첫 프레스 키트. 이렇게 참새봄님이라고 써있어요. 아, 진짜 신기하다. 저는 제가 프레스 키트를 많이 만들어 봤어요. 이제 프레스 키트가 신제품 나오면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시딩 하려고 되게 예쁘게 스페셜하게 몇 개, 정말 몇 개 안 만들어, 몇백, 한 100개 이렇게밖에 안 만드는 건데, 이거를 만들던 사람인 제가 이거를 이제 받아보게 되네요. 가문의 영광이네요. 저도 작년에 이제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인데 스킨케어 맛집으로 알고 있어요. 선크림 되게 유명하고, 헉! 그 유명한 선크림이 여기 있다. 자, 이 라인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짠짠 짠짠짠. 헉, 대박이야! 대박. 이 베리어덤 라인인데 얘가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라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하나씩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신상을 써보는 건 너무 즐거운 일이니까요. 그래서 되게 스킨케어 잘한다고 익히 알고 있어가지고 너무 기대가 됐었는데 이렇게 써볼 수 있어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엄청 커요. 진짜 크죠? 얘는 사실 저 뭔지 <laughs> 알고 있어요. 얘는 와, 진짜 많다. 어떡하지? 어떡해요 이거? 이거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짠! 보이시나요? 브러쉬예요. 쿠모 브러쉬. 쿠모 브러쉬 이거 전 라인 다 보내주셨다고 전 들었거든요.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쿠모 브러쉬, 그 핑거 브러쉬를 써가지고 메이크업을 하고, 아, 브러쉬의 신세계를 만났다, 이거 진짜 편하다, 이렇게 소개를 했었잖아요. 그거를 보시고 쿠모 담당자님께서 이렇게 더 많은 쿠모 브러쉬를 한번 써보세요 하고 저한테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쿠모 브러쉬를 그때 핑거 브러쉬로 처음 접했고, 그리고 다른 건 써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종류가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어뮤즈의 진심인 거 다들 아시죠? 어뮤즈 진짜 좋아하잖아요. 어뮤즈에서 무려 내 사랑 어뮤즈에서 이렇게 요번에 뭐예요 이거? 비건 아이 컬렉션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이거 보셨나요?
이렇게 색조 맛집 어뮤즈에서 무려 색조 제품을 비건으로 출시를 했어요. 이거 비건 제품 만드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색조에서는. 근데 이렇게 그 어려운 걸 우리 어뮤즈가 해냈습니다. 그래서 어뮤즈 비건 라인과 요번에 아이 라인은 섀도우 팔레트랑 eye brow shaper랑 마스카라 이렇게 나왔어요. 짜란. 기존에 좀 어뮤즈 패키징이랑 많이 다르죠? 이렇게 증착, 이렇게 뭐라, 이렇게 거울처럼 보이죠? 거울. 이렇게. 내가 보인다. 안녕. 마스카라도 비건 마스카라. 나와라. 나와라. 짠! 이렇게 비건 마스카라랑 brow shaper. Brow shaper는 제가 지금 오늘 사용했거든요. 이 brow shaper. 어뮤즈 거. 지금 방에 있는데 되게 잘 돼요. 아주 잘 올라갔습니다. Brow shaper랑 이 마스카라랑 아이 팔레트가 비건 라인으로 나왔고요. 이 제품도 제가 하나씩 다 써보고 네, 정말 좋은 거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응.
완전
신기하다. 샘플도 처음 봐.
이거 감리때 제가 전달 다시 준다고 했고, 이거
아,
그러면은 클린보다는 좀 더 맛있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것보다.